엄청 크다.
잎은 크고 뿌리는 작다, 그거는.
이 퍼센트 다 간 거지.
응? 아,
이 퍼센트 다 간 거라고.
그거는 알맹이가 두 개다, 이렇게.
음, 내 생각인데 이 퍼센트 다 간 거야.
음,
또 어디 있었어요? 그게 다 캔 건가?
어, 근데 봤는데? 잘한다, 잘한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없네.
또 짤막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없잖아, 근데. 다 캤나 봐.
음.
바로.
음?
어,
지금 저희 부부는 점심을 먹기 위해서 요즘 봄이 되다 보니까 입맛도 없고 했어요. 씀바귀를 캐러 나왔습니다.
차가요? 어디 있나?
며칠 전에 씀바귀를 여기서 캤는데 아, 삼 일 됐나요? 글쎄 또 자란 것 같습니다.
이건 별로 안 크네.
음.
응.
이거 한, 한 오 분 만에 이렇게 캤는데요. 오 분만 더 캐면은 여기, 아니, 점심에 저희 부부가 먹을 것은 충분히 나오리라 생각합니다.
어디?
씀바귀 참 맛있죠. 특히 뿌리 부분이. 자, 신나게 캐고 있습니다.
네, 심어놔야 되겠다, 애기들은.
음. 너무 작은 것은 도로 심어주고 있습니다.
응? 에이, 부러졌다. 부러졌다.
비록 경제적으로는 넉넉치 못하지만 이렇게 부부가 창거리를 캐기 위해서, 점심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물 캐는 모습은 굉장히 보기 좋지 않습니까? 또 발견했습니다.
아까처럼 큰 게 없네.
음? 계속 캐고 있습니다.
우리 부부는 이 봄에 이 벌판에서 나무를 캐면서,
어딨다.
응, 개구리다. 개구리. 어디가?
먹자.
밥 먹어라. 안녕하세요.
밥 먹어야지.
먹고 와.
뭐하는 거야, 뭐. 벌써 안 나오게.
<laughs> 나물 캐.
나물 캐는 거야. 어디 시, 시내 밥 먹으러 가는 거야?
해.
내 것까지 많이 먹고 와. 어?
자.
아니 그냥 나 나물 캤어. 이거 먹을래 점심. 어, 갔다 와. 어. 예, 조금 전에 친구가 나보고 시내에 밥 먹으러, 밥 사 먹으러, 밥 사준다고 가자는 걸 제가 거절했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식당 밥을 참 안 좋아하거든요. 식당에서 밥 사 먹는 거 좀 그렇잖아요, 그죠? 찬이 없더라도 그 나물 캐서 간장 쪽지에 이렇게 먹는 것이 그 소담한 그 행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갑자기 소설 중에 왕후의 밥 걸인의 찬이라는 그 구절이 생각나는 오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동네 어르신께서 지금 밭에 가고 계십니다. 자, 계속 캐겠습니다. 여러분 부르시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마을입니다. 아, 사리꽃도 많이 피었네. 내가 좋아하는 사리꽃인데. 우리 바로 집 뒤편입니다.